뿌아 치키치키 브러쉬. 안녕하세요, 도람푸입니다. 최근 이재명이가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오지게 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최근 이재명이는 세상에 2차 비상경제점검회의에서 물가 문제가 국민들에게 큰 고통이라며 라면 하나에 지금 씨발 2,000원 하는 게 진짜냐고 대책을 마련하라고 아주 그냥 난리를 쳐버린 것인데요. 진짜 대단합니다. 예? 아니 살다 살다 씨발 라면 한 봉다리에 2,000원 하는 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도대체 씨발 어떤 족같은 동네에 살길래, 예? 라면 한 봉다리에 2,000원이나 한다는 건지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? 예? 마트에서 보통 5개 묶음 한 봉이 2,000원, 3,000원대 사이에 쿠팡 가면 10개짜리 묶음이 지금 보통 6,000원에서 8,000원 사이로 한 봉다리에 600원에서 800원 정도로 하고 있고, 농심 프리미엄 라면인 신라면 블랙이 한 봉다리에 지금 1,500원대, 예? 컵라면은 씨발 보통 개당 600원에서 800원 사이, 왕뚜껑이나 신라면 블랙 같은 좀 비싸고 큰 컵라면들은 개당 1,100원대에서 1,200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, 라면 하나에 씨발 2,000원 드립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드립인 건지, 예? 라면에 무슨 씨발 사골 육수 우렸습니까? 2,000원씩이나 하게 한 봉다리에. 아니 라면이 지금 얼만지도 모르면서 씨발 무슨 물가 대책 마련을 하라고 또 난리를 치고 있는 건지. 뭘 알아야 씨발 대책을 마련을 하지. 예? 저번에는 씨발 커피 원가 200원 드립 쳐가지고 또 온 동네 방네 난리를 치더니 뭐가 씨발 라면을 직접 사본 적이 있어야 얼만지를 알지. 맨날 씨발 지 돈 아니라고 지구석에, 예? 코끼리 쳐 키우고 법카로 쳐 끌고 댕기니까 라면 한 봉다리에 지금 얼만지도 모르고 쳐 자빠진 건데 진짜 대단합니다. 예? 이래놓고 또 씨발 전통시장 살린다고 또 공휴일에 대형마트 이용을 또 못하게 한다고 하는데 아주 그냥 지랄이 났죠, 지랄이. 예? 공휴일 마트 막는다고 그 사람들이 지금 전통시장 가가지고 눈탱이 쳐맞으면서 사러 가지도 않을 것 같고, 오히려 마트 닫으면은 쿠팡만 좋은 일 시킬 것 같은데 현실 감각도 없고 씨발 뭘 알아야 그냥 정책 추진도 하고 하는 건데, 이거는 뭐, 예? 라면이 얼마인지도 쳐 모르고 커피 원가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앉아 있으니까 이런 새끼가 지금 대통령을 처하고 앉아 있으니까, 예, 애꿎은 국민들만 지금 뒤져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, 답도 없어요. 예.